자, 9장 31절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으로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우리 지난번에는 이제 에스겔 37장 1절 14절 마른 뼈에 대한 얘기 했죠. 그래서 마른 뼈와 같고 그런 하나님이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생기를 주어 그 마른 뼈가 살아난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세는 뭐예요? 현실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보면 다시 마른 뼈들조차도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다. 근데 이제 오늘 9장 31절은 그 마른 뼈가 살아나는 응답이에요. 그 사도행전의 역사가 실제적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제 부흥이라고 했을 때, 리바이벌이라죠. 부흥이라고 했을 때, 사실 이 부흥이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가 우리가 이제 양적 부흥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이게 영적인 부흥은 결과가 양적 팽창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흥, 리바이벌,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한다 했을 때 이제 질적인 요소, 그죠? 내용적인 요소, 이제 믿음과 이제 거룩성, 이 거룩성이 첫째예요. 이게 첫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맛있는 식당은 무슨 골짜기에 있어도 사람들이 찾아와요, 안 찾아와요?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맛있는 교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내용이 되면 뭐죠? 이 양적으로, 그죠? 양적 팽창, 양적으로 이제 늘어나는 거. 이 팽창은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이건 결과예요, 결과. 결과요, 열매, 열매, 그죠? 결과요, 열매예요. 이렇게 이걸 흥분을 하지? 네, 결과, 열매예요. 그래서 이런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처음에는 좀 부흥하는 것 같아. 근데 나중에 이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해? 나중에 여기가 폐허가 돼버려요. 응? 하나님의 교회가 그러니까 이건 이제 본질에 대한 얘기, 본질. 요거는 이제 본질에 대한 얘기, 본질. 그러니까 본질은 그러니까 정체성이죠, 정체성. 그러니까 본질을 찾지 않으면 부흥이 와도 그 부흥은 뭐냐면 이제 이게 거품이 돼버려요. 예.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이 양적 부흥 때문에 뭘 말해, 뭐 상품 걸고 뭐 그죠? 총동원 전도주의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물론 그것도 한때는 필요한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복음은 그것도 복음을 전하는 내용인데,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다가 보면 양적 팽창만 요것만 신경 쓰다 보면 이게 이제 질적이 본질이 무너지는 순간 나중에 이것도 다 무너져요. 그래서 이게 똑같아요. 뭐 식당이든 장사라든 뭘 하든 그 본질에, 그 정체성에 충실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힘들면 어떻게 해서 자꾸 이렇게 딴 속으로 자꾸 눈을 돌리는 순간 그 순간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그 사마리아, 이제 사도행전의 교회가 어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교회가 이렇게 뭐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유대, 갈릴리, 자, 여러분 유대, 갈릴리까지 이해가죠? 사마리아는 뭔가, 사마리아. 유대와 갈릴리는 뭐냐면 예수님이 거기 복음을 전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거기가 부흥할 수 있죠. 근데 사마리아는 사마리아. 요즘에 이제 제가 사도행전, 새벽기도 사도행전 하잖아요. 거기 보면은 거기서도 이제 이 사마리아 교회가 함께 부흥한다는 얘기 거기서도 나와요. 이제 앞쪽에 사도행전, 이 앞장이네. 8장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사마리아 교회도 같이 부흥하네, 뭐 사마리아 교회도 좋은 교회야, 이렇게 그냥 생각하면, 응? 잠깐만요. 생각하면 뒤에 고정 주식이 너무 크게 생각해서 칠판 써야 되니까. 네, 됐어요. 자, 사마리아 교회가 이제 갈릴리와 그 다음에 유대, 그죠? 유대, 갈릴리. 자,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는 어떤 차이냐? 예, 사마리아는 원수관계, 원수관계. 우리로 치면 한일. 같은, 원래 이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이에요. 남유다 북이스라엘인데, 여기는, 훗날, 이제, 뭐죠? 사무엘상에 나오죠? 그 훗날에 종교 혼합이 됩니다. 저 북쪽에 있으니까 북쪽에 이제 바벨론 열왕기 하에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반목하고 기피했어요. 왜 그러냐면 주전 8세기, BC 8세기에 앗수르 제국의 사르곤 2세가 강제로 이주된 이방인들과 여기를 섞어버렸어. 응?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이쪽 갈릴리 바다 있고 이쪽 북이스라엘 이 사마리아 이 땅에 이방인들을 갖다가 거기다 다 집어넣어 버렸어. 그래서 이방인들을 거기다 다 집어넣어서 사르곤 2세가 여기에 이제 앗수르, 바벨론, 구다, 아와와, 하맛, 스발와임 이 사람들 다 옮겨다가 사마리아 성읍에 두고 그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성읍에 거주하게 했어요. 열왕기 하에 나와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 결국 사마리아인들은 여호와도 경외하고, 응? 그리심산에서 여호와도 경외하고 고향에 있는 자기 신들도 같이 가져왔어요. 같이 가져와서 같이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혼합주의자가 됐어요. 그러면 유대인 입장에서 자기들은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들인데 유대인 입장에서 어때요? 예, 상종 못할, 속된 말로 잡것이죠, 잡것. 근데 요한복음 4장에 예수님이 어디로 가요? 그 사마리아 땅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은 원수라도 다 통과시킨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안에 있어요. 이제 사마리아인들 자신들이 에브라임, 므낫세, 레위 지파 족속이고 이제 자기들도 주장할 게 있어요. 자기들도 원래는 엘리 제사장 때 유다 지파 중심 이 이스라엘에서 이제 분리되었는데 구약에는 없지만 사마리아인들은 의하면 당시에 적법한 대제사장 엘르아살 후손 웃사가 있어요. 웃시라는 제사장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법궤가 원래 그리심산에 있었는데 엘리가 이거를 뺏어갖고 실로 갖다 버렸어요. 원래 그리심산이 뭐예요? 그리심산의 축복을 선포하는 산이잖아요. 그죠? 그리심산이 구약에서. 에발산은 저주인데 원래 그리심산에 자기들이 법궤가 있었는데 누가 가져가서 이제 엘리가 법궤를 실로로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원래 북쪽에 있었던 거를 남쪽으로 가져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원래 속된 원주인 아니냐. 어? 그 너희들이 가져가 놓고 뭔 소리냐라고 막 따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수가성 여인도 그런 얘기하죠. 우리가 예배할 곳이 여기 그리심산이라고 하는데 유대인들은 다르게 말하더라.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곧 예배할 때가 오나니. 예. 이제 곧 예배할 때가 오나니. 자, 예배할 때가 때를 얘기했지 예배할 장소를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배할 때, 이제 진정한 예배가 이루어진다. 누구를 통해서? 예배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 예배하려면. 네? 장소, 뭐, 그 장소도 필요하죠. 아주, 아주 그 근본적인 거. 예배하려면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하나님과 화목해야지 예배가 올려지죠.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화목 제물이 필요해. 그죠? 그 화목 제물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예배하려면 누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 내가 화목 제물이 되어 하나님과 너희들을 화목케 하여 진짜 예배가 뭔지 보여줄게. 이게 예수님의 얘기였다. 그러니까 이제 이 갈릴리 유대, 우리가 갈릴리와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이게 되게 도발적이고 충격적인 얘기예요. 그냥 우리는 늘 우리가 보니까 쓱 지나가면 안 돼요. 원수되었던 곳도 회복시키는 복음. 할렐루야. 원수되었던 것도 회복시키는 복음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지금 정치적인 혼란기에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복음이죠. 이 땅의 분열 가운데 제일 필요한 게 이당 저당 아니에요. 최고의 당은 무슨 당인지 아세요? 예배당이에요. <laughs> 예배당. 그죠? 복음이에요, 복음. 이제 그래서 거리에 나오는 많은 믿는 사람들이 다른 걸 갖다 붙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참 어떤 면에서 제가 수치를 느끼는데 아무 때나 할렐루야를 갖다 붙이고 아무 때나 아멘을 갖다 붙여요. 어떨 땐 부끄러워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렇다면 그들의 복음은 뭐냐? 길거리의 그 복음은 뭐냐? 누구를 잡아 죽여라, 누구를 뭐 족쳐라, 이게 아니고 복음 뭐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품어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여기 갈릴리, 유대와 갈릴리 원수되었던 것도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 되게 하시는 역사 안에. 복음 안에 그게 있다 없다? 복음 안에 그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히 든든히 서고, 자, 여기 또 평안히 했더니 아무 문제가 없었구나. 천만에요. 사도행전에 벌써 벌어지는 사건만 봐요. 스데반 집사 순교당했죠. 그 다음에 뒤에 쭉 나옵니다만 누가? 바로 초대교회 야고보 사도가 죽었죠.
도망 다니죠. 또 뭐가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는 막 분파가 생겼죠. 그러니까 평안히 든든히 서가고, 이거를 우리는 오해하면 안 돼요. 아, 하나님 나라의 부흥은 자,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고, 자, 여기 우선 평안하고부터 볼게요. 이 평안한 샬롬이, 이 평안함이 이루어지는 이 원어상 내용이 아무 문제가 없이 평안하다가 아니에요. 문제가 엄청 많아. 그런데 그 문제를 믿음으로 다 깨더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거나 문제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문제가 오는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 이 평안하다는 것은 어떤 문제, 갈등 이런 뭐 그다음에 고난, 핍박 이런 모든 것들을 무엇으로 해결하더라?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 문제들을 다 이겨내고 결국은 뭐야? 평안을 찾다. 이게 그래서 평안은 아무 문제 없이 편안하게 사는 게 아니고 그 문제를 믿음으로 이겨내는 자리가 평안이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또 문제가 와도 어떻게 해요? 믿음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거는 이겨내는 거예요. 오늘 단석 1, 2회관에 가서 감동적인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 원금선 성도님 나오셨으니까 얘기해야지. <laughs> 거기 어떤 아주머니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원금선 분이 잘 나오시죠? 아, 잘 나와요. 추적 잘해왔더니 그분이 너무 잘 됐어요. 너무 좋아지고 막 칭찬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 그러시군요. 교회 다니세요? 그랬더니 안 다닌대 자기는. <laughs> 같이 나오세요. <laughs> 내가 막 그랬는데 그 젊은 분이시더라고요. 예, 누군지 아세요?
그럼 지금 우리 옆에 집이 살아.
아, 그분이세요? 예, 그러니까 아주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칭찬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 참 저도 간증의 대상이고 또 은혜의 대상이죠. 그 얼마나 좋아요. 근데 우리 지금 원금선 성도님이 이제 평안하시죠? 근데 문제가 없었어요? 문제가 있었단 말이에요.
문제가 많았죠.
그죠? 예. 문제가 많은데 그걸 무엇으로 이겼어요? 믿음으로 이긴 거예요. 이게 평안이라는 거예요. 예? 어떤 문제와 힘겨운 것들이 많이 도출되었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기도로, 믿음으로 이겨낸 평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어떤 문제가 이제 그냥 편안하면 문제가 오면 막 도망가고 두렵잖아요. 근데 어떻게 문제를 이기고 갈등을 이기고 어려움을 이겨낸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요? 그게 와도 이제는 뭐예요? 겁날 게 없어요. 왜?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살려주시는 그 견고함, 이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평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평안하여는 뭐 제가 뭐 이렇게 뭐 어렵게 뭐 원어적으로 다 얘기 안 해도 이 평안하여가 그런 뜻이고 보죠. 그리고 여기 든든히 서가고, 이 든든히 서가고가 이게 신적 수동태라 그래요. 예, 신적 수동태. 뭔 말인가? 수동이니까 뭐예요? 당한 거예요. 그 신적인 수동태라고 하는 게 뭐냐면 든든히 서가는 게 하나님이 든든히 서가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모여서 우리 든든히 서가자, 우리 으쌰으쌰하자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서가게 한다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든든히 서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교회들을 책임지고 든든히 서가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를 경외함, 이 안에 두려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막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막 귀신이 물러가고 이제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이 고쳐지고 이러면서 주를 경외하고 성령의 위로로. 자, 여기 위로가 왜 나올까요? 위로가 왜 나와요? 예, 문제가 있었으니까. 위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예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상처도 받죠. 사람이. 왜 안 그렇겠어요? 힘든 일이 있으면 상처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아픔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성령께서 위로하라. 성령께서 위로하시고, 그래서 위로로 진행하여 마지막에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러니까 수가 더 많아지는 건 뭐예요? 두 번째, 양적 팽창은 이게 되니까. 응? 이게 믿음으로 거룩한 게 본질이 찾아지고 본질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잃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사람이 많아진 거 좋죠. 그런데 그게 막 되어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주변에서 이제 저희 단석교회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분이 많은데 어떤 사람이 이제 흔들리고 힘들어. <laughs> 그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단석교회로 가. 그거는 본질이 아니에요. 그 교회에서 힘들고 그 교회에서 어려움이 있다고 하면 그 교회에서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인도해 줘야 되지. 야, 그러면 그건 도망가는 거거든요. 이 교회 도망가는 거예요. 저기로 도망가는 거예요. 최대한 그 교회에서 그것을 해결하고 믿음으로 이겨내도록 함께 권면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요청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뭐야? 수가 더 많아진다. 이 수가 더 많아진다고 하는 것은 이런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은혜 가운데 세워가고 만들어가고 인도되어 가기 때문에 더 많아지는 거지. 그냥 우리는 더 많아지는 것만 보는 거예요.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이 살리는 일이에요. 살리는 일이고 회복되는 일이에요. 제가 이제 오늘 1월달 내내 우리 기독 공보라고 우리 교단 신문이에요. 교단. 교단에 있는 모든 교회는 이제 다 그 신문을 봐요. 우리 교회만 안 봐요, 지금. <laughs> 저는 이제 인터넷으로 보니까 뭐 볼 필요는 없는데, 거기에 이제 오늘 제가 오늘 쓴 건 또 다음 주에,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신문이 나오거든요. 다음 주에 이제 저희 교회 얘기, 우리는. 거기서 제가 이제 뭐 얘기를 썼냐면 정자 얘기를 썼어요. 오늘 정자. 저 정자가 지금 이제 겨울이라서 좀 잠정적으로 폐쇄했는데, 이제 봄이 되면 다시 청소하고, 다시 이제 거기다 물 갖다 놓고 할 건데, 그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그 이제 저 죽은 정자, 이제 죽어 있는 정자인데 벌써 3년 됐네요. 벌써. 3년 전에 저 정자를, 원래는 이제 요 화장실 앞에 비닐하우스 카페를 해볼까 생각했어요. 비닐하우스 카페. 예. 그래서 왜냐면 여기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많고 오토바이 족들도 많은데 이 사람들이 신을 못 벗는데요, 한번. 이 신을 벗으려면 한참 걸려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신발 신은 상태에서 식당도 가고 해야 되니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닐하우스 카페를 좀 해볼까 이렇게 하다가 정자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정자가 딱 보니까, 근데 저 정자를 또 마을 사람들에게 이제 허락을 맡아야 된대요. 마을 이장님한테도 또 노인회장님한테도 허락 맡아갖고 저 정자를 이제 싹 청소하고 이제 바닥에 깔고 뭐 이제 장로님이 또 전기도 끌어주시고 그래서 그 작은 소형 냉장고도 갖다 놓고 물도 갖다 놓고 그렇게 이제 살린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세워가는 거는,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서 뭐 단석 쉼터라 해서 누구든지 물을 마실 수 있다고 얘기했지만 그거는 뭐 교회가 했다고 자랑할 필요도 없고 함께 살리는 거예요. 함께 살리는. 그래서 성령은 곳곳에 가서서 살리는 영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세대들이, 또 다음 세대들, 이번 주도 새로 한 명이 또 왔는데 다음 세대들이 살려 살아나가는 그런 영으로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이 본질, 우리의 단석교회의 본질은 뭐냐? 단석교회의 정체성은 뭐냐? 주변을 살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히 살고 싶은 사람은 오게 되어 있어요. 막 끌어당기지 않아도 돼요. 그런 역사가 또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며 우리 이 2025년 우리 주제의 말씀, 또 주일 저녁부터 또 오늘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실현하고 실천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기를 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대 또 갈릴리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졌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교회 단석교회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